고환의 뒤쪽 또는 고환 전체의 어떠한 타는 듯한 작열감, 어 내가 이런 유형의 고환이 아프다라고 하면은 병원에 빨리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고추장 선생입니다. 오늘은 고환이 아플 수 있는 네 가지 원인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환 아픈 분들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대학병원을 가더라도 뚜렷한 원인이 없다라고 하면서 진통제나 소염제 처방, 항생제 처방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오늘은 있을 수 있는 고환 통증의 네 가지 원인을 통해서 분류를 조금 쉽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입니다. 골반의 구조적인 원인이 고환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골반이 이렇게 있죠. 엘피에이치씨라고 하는 그 구조가 있는데, L은 이제 허리, 요추, 그 다음에 P는 예, 골반, 그리고 H는 고관절. 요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뭐 뼈를 비롯해서 뭐 근육이나 뭐 신경, 인대, 힘줄 이런 원인들이 고환 통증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어, 이런 경우는 흔히 우리가 오랫동안 뭐 한 자세를 좀 나쁜 방향으로 하거나 자전거를 오래 타는 경우도 여기 해당할 수 있겠죠. 대부분 골반에 해당하는 이 통증의 유형은 고환의 앞쪽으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고환을 뭔가 당기거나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 또는 뭐 우리가 공 한 번씩 다 맞아보셨죠? 그 느낌하고 상당히 유사하게 오는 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 원인입니다. 고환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고환에는 보면은 뭐 구조가 엄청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고환염증, 그다음에 부고환염, 그 위에 있는 구조인 정낭염, 이렇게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고환 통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뭐 정낭염은 고환이 없는데 고환 통증이랑 관계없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정낭염의 통증이 아랫배도 있지만 고환으로 방사되기도 해요. 그래서 마치 부고환염과 고환염과 유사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부분은 항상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걸 항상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고환 자체에 염증이 생긴 경우는 초음파로 관찰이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고환을 직접 부고환, 고환 한 번씩 스캔하는 게 필요하고요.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심지어 뭐 석회가 생겼다고 해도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치료를 잘 하시게 되면 잘 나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립선, 방광, 고환보다 좀 더 아래에 있거나 위에 있는 구조들의 문제에 의해서 고환이 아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뜻 들었을 때는 굉장히 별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뭐 아래에 있는 하부 요로계라고 하거든요. 여기 있는 구조들은 이제 신경들로 서로 서로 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립선의 문제 또는 방광에 있는 문제는 회음신경이라고 하는 신경의 손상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회음신경 손상의 특징은 고환의 뒤쪽 또는 고환 전체의 어떠한 압박감이나 타는 듯한 작열감 또는 뭔가 따끔따끔거리거나 어떨 땐 좀 막 간지럽기도 한 이상한 느낌을 좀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내가 이런 유형의 고환이 아프다 또는 뒤쪽이 아프다라고 하면은 뒤에 나올 네 번째 또는 지금 세 번째 원인을 의심해 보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적절한 치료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잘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조금 어려운 거예요. 음부신경 문제거든요.
음부신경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꼬리뼈에서 나오는 이 세 가지 신경, 항문을 지나서 이제 고환 뒤쪽까지 연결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많이들 놓치세요. 실제로 뭐 고환을 잘 본다는 병원을 가더라도 음부신경 문제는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은 대부분 앞쪽을 보지 뒤쪽까지 생각을 못 하세요. 그래서 음부신경 문제는 좀 복잡해요. 음부신경은 항문 증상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요 꼬리뼈, 허리, 허리 디스크, 아니면 협착증, 뭐 천장관절의 문제, 아니면 뭐 뇌폐색과 같은 여러 가지 뒤편에는 근육 문제, 신경, 인대, 디스크 엄청 많아요. 신경 쓸 게 조금 많거든요. 그래서 음부신경을 바로 찝기보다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룰 아웃을 해서, 그러니까 배제를 시키고 어 이거 이거 이것도 아니면 음부신경이네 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큰 특징으로는 고환 아프면서 아랫배도 같이 아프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환에 뭔가 이상한 감각, 찌르는 듯 빠지는 듯 마치 밑으로 툭 떨어진다는 표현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작열감이나 약간의 간지러움 또는 항문 자체의 느낌도 가끔 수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는 병원에 빨리 가야 돼요. 일, 이, 삼 번 문제가 아닌 걸 확인하고 음부신경을 치료해야 가장 효과적으로 나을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이 부고환염 발생을 촉진시키는 생활 속 원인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꼭 부고환염이 아니라 염증을 일으킬 만한 원인이라고 보는 게 좀 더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라서 부고환염, 고환염이 잘 생기는 것 뿐이에요. 생활습관이라고 하면 뭐 늘 잔소리 같은 거 있죠. 음주, 뭐 흡연, 안 좋은 자세, 염증을 잘 일으킬 수 있는 정제탄수화물이나 스트레스 <laughs> 이런 게 원인이 되는데, 제가 조금 봤을 때 젊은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자위행위를 할 때, 특히 사정을 할 때 자꾸 뭔가 사정을 지연시키거나 쌀 것 같은데 잠깐 쉬었다가 또 했다가 이런 것들이 약간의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부고환염이 불임이 될 수도 있다던데 이게 혹시 사실인가요?
부고환에 대해서 기능을 좀 더 알아본다면 사실 그런 의문들은 좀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부고환은 생성된 정자가 운동성을 위해서 성숙을 하는, 그러니까 뭐 훈련받는 군대 같은 곳이라고 보면 쉬워요. 우리 뭐 대부분의 남자들은 군대를 가지만 군대를 안 갔다고 해서 남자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부고환염이 생기면 사실 그 운동 능력의 영향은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잘 치료한다면 정자 자체의 문제는 없기 때문에 연관은 없습니다. 실제로 부고환염 있으신 분들 정말 많이 질문을 하세요. 그 똑같은 질문을 다 잘 치료되면은 어 원래 임신 계획에 따라서 애도 낳고 뭐 둘 낳고 셋 낳고 잘합니다. 오늘 고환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네 가지 대표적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블로그나 댓글을 통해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